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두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거 불이 많이 환해져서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아멘. 어제는 그 세상의 도덕이나 윤리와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어, 자녀들이 갖는 법과는 어, 비슷한 것 같지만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 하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덕과 윤리라는 것은 어, 우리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수는 있습니다. 어, 도둑질했다, 어, 잘못했다. 어, 그러다 걸리면 뭐 감옥에도 가고. 그러니까 우리의 잘못한 것이 무엇이고 잘한 것이 무엇이고 이것을 어, 도덕적인 차원에서 어, 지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복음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도둑질하는 자가 도둑질을 중단한 것, 거기에서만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아, 그러면 이 세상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어, 본문 말씀이, 어, 말씀하는 것입니다. 돌이켜 도둑질하던 자는 도둑질을 물론 중단해야 되고, 그리고 돌이켜서 가난한 자에게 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이제는 훔치는 자가 아니라 선한 일을 행하는 자가, 주는 자가, 섬기는 자가 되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 또 뭐 그 더러운 말 하던 자, 뭐 욕하기 좋아하고, 예, 이거 더러운 말 있지 않습니까? 음담패설하고 이러, 이러던 자는 그거 하지 중단하라 이거예요. 중단해. 근데 거기에서만 멈추지 말고 도리어 남에게 덕을 끼치는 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말, 그 자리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짓을 하는 것을 중단하는 것, 그것도 물론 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이 그 안에 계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기에서 멈추지 말고 돌이켜 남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 그리스도의 덕을 끼치는 말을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게 그렇게 생각대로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And the challenge that we all face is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이켜 선을 행하고 돌이켜 덕을 끼치는 말을 하고 돌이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자리까지 가야 하는데 그게 뭐 자동적으로 되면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왜 그렇게 안 된다는 거죠.
will be so nice.
그러나 성경 분명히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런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그냥 그 힘이 공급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이 땅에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신앙생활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동적으로 된다면.
Is that happiness?
어떤 의미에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정말 사도 바울이 말씀한 대로 값 없이 은혜로 우리가 의로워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You are born again Christian.
우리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직후서부터는
But as soon as we became His children,
우리는 신령한 거룩한 노동, 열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변화의 삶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래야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는 비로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닮아갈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거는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겉으로 보면 자동으로 된 것 같이 보여요. 또 사실이고 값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오늘 사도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자기 손, 수고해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With your hand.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고는
Without doing this labor, cannot do
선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이 새벽 기도도 이게 보통 수고가 아니에요.
this morning prayer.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기도는 거룩한 노동이라 그랬습니다. 노동.
Prayer is
노동. 이게 진짜 노동 아닙니까?
labor.
일찍 일어나야죠.
You have to get up early.
어떤 때는 막 에, 허리가 끊어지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도 합니다.
Sometimes we have to pray
노동입니다. 자기 손으로 수고하라는 거예요. 수고.
to your back physically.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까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어,
We don't reach that level of
수고하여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선한 일, 선한 말, 그리고 이 믿음 생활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가?
the labor. Holy How can we
아, 성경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one thing that is very
아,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that God is
십자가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how can we get this?
십자가로. <clears throat> 우리는 십자가 하면은 일반적으로 죽음, 고난, 고통 이런 걸 떠올리게 돼요.
By the cross. Look at the
그죠? 또 그게, 사, 그게 사실 맞고요.
conception of
십자가는 정말 고난을 상징하는,
of suffering, of pain. That's why
또 고통을, 그리고 나아가서는 죽음을, 그런 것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셨으니까, 그리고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죽으셨으니까.
when he went because Jesus died.
그러나 십자가를 죽음, 고통, 고난 그런 것에만 어, 제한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We only
십자가는 어, 승리입니다. 승리.
we are we are limited
우리 한번 성경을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다음이 골로새서죠. 예, 골로새서 이 장
Colossians chapter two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 읽겠습니다.
and verse fifteen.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이번 성경에는 이기셨다고 표현했고, 지난번 성경에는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뭐 다 똑같은 말입니다.
It's the same.
그러나 좀 기왕이면 좀 승리라는 말이 좀 더, 어, 뭐 제게는 좀 더 오피셜하고, 어, 힘있게 들리는 것 같아서 승리하셨느니라는, 어, 번역이 좀 더 좋지 않았나, 아, 이런 생각도 듭니다만, 그러나 뭐 똑같은 말입니다.
And I like the word than still
그러니까 십자가는 죽음, 고통, 고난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는 곧 그 자체로 승리입니다. 적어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십자가로 승리하셨다는 이 말은 그 이제 앞뒤를 쭉 읽어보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는 율법에 대한 승리입니다. 율법이 꼭 그래요. 도덕과 윤리처럼 너 이거 잘못했어. 이거 너 죄졌구나. 이, 이게 율법 아닙니까? 율법. 율법은 우리의 죄를 지적하는 일은 하지만 그 죄에서 돌이켜서 승리하게 하는 일은 율법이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치, 어, 마치 우리 뭐 뼈가 부러졌으면 엑스레이를 찍지 않습니까? 가서 엠알아이도 찍고 뭐 엑스레이를 찍, 찍습니다. 그럼 뼈가 부러진다. 여기 뼈가 부러졌구나. 뭐 어떻게 됐구나. 이게 볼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Just like that,
율법이 그런 것입니다.
the law showing us that X, like X-ray, it shows where it's broken.
그러나 율법은 엑스레이는 어디가 부러졌는지는 보여주지만
It reveals where will X-ray
엑스레이가 우리를 치료합니까? 부러진 거 붙여줍니까? 엠알아이가 잘못된 거를 분명히 가르쳐주지만 그것이 우리를 치료할 수는 없는 것처럼 율법이 그렇고 도덕과 윤리가 그런 것입니다.
that heal us? The rule,
아니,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또 사람에겐 양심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으니까.
what wrong we
그러나 그것을 고쳐서 이길 수 있는 힘은 없단 말이에요.
not
근데 어떻게 이기느냐? 우린 그때그때마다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Jesus
십자가는 승리 곧 그 자체예요. 십자가는 죽음에만 머물러 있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승리 그 자체입니다.
cross brought us back to death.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That's why Apostle is saying,
예. 여기서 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어, 십사 절 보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 이게 율법을 말하는 거거든요. 법조문으로 쓴 증서, 율법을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십오 절에 들어와서 십자가로 이기셨느니라, 승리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therefore,
내 스스로의 어떤 의지나 힘으로는 절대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없고 죄를 이길 수 없고,
own human will, we cannot overcome sin.
우리는 돌이켜 선한 일을 하는 자리까지, 돌이켜 용서하고 돌이켜 충성하고 돌이켜 믿음의 승리를 하는 자리까지는 우리 의지로는 절대로 안 돼요.
We cannot
그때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십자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That's what Jesus
그래야 우리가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비로소 내 신앙의 믿음 생활의 한복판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이 자리까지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로 어떻게 승리하는가? 십자가를 붙잡아야죠. 예수님께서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십자가를 붙잡고 십자가를 쫓아가고 십자가의 원리와 원칙으로 가면 반드시 그 마지막엔 승리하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법이고 성경의 법이고 우리 성도들이 승리하는 법이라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하고 십자가로 승리하는 이 하루, 어찌 이 하루뿐만이겠습니까? 남은 평생 십자가로 승리하는 이 승리의 깃발을 매일매일 가능하다면 매 순간 이 십자가로 이기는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여시고 주님께서 직접 십자가로 이기는 법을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직접 보여주셨사오니 저희들도 그 십자가 붙잡고 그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이 믿음 생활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